다윗, 그가 본격적으로 고생한 것은 물맷돌로 블레셋의 거인 골리앗을 물리친 이후입니다. 백성들이 왕인 사울보다 다윗을 더 높이는 노래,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이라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노래 때문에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여 죽이려고 하고 자신의 왕권이 빼앗길지 모른다는 모략으로 다윗을 반란죄로 몰아 체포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랑하셨지만 그를 고난 속에 두셨습니다. 사울을 피해서 광야에서 살아가며 때로는 미친 척을 하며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기도 했습니다. 사울이 전사한 이후에도 이스라엘의 11지파는 그를 왕으로 추대하지 않았습니다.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의 지지만 받는 가짜 왕으로 7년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다윗은 고난의 시간을 13년간을 보냈습니다. 긴 암흑과 고난의 시간을 보낸 다윗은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친구가 되는 지혜를 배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는 과정은 길고 지루한 고난 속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 고난을 한숨과 원망으로 채워가지 않고 기도와 찬송으로 채웠던 다윗의 고난 결과가 바로 왕궁이요, 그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진 것입니다. 역대상 14장에는 다윗궁의 건축과 가나안 정복에 관해서 기록합니다. 헤브론에서 7년이 지나고 예루살렘 성에서 나머지 11지파의 지지를 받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전투했던 다윗은 항상 승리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심이 기록됩니다. 다윗의 이러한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성장하여 이루어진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였던 다윗의 삶의 결과에 대해서 역대상의 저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는 삶 속에서 힘들어할 수 있지만 이 시간을 기도와 찬송으로 채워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갚으심이 있을 것입니다. 상처뿐인 영광이 아니라 영광의 상처를 가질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는 삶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